금강핵 발동. 오케이. 우르나이트. 금강핵 발동. 강철핵. 그리고 유니콘 특소. 유니콘 효과 발동. 여기서 버스 들고 와. 버스 발동. 그리고 우르나이트 소환. 우르나이트 효과 발동. 강철핵 보여주고 서플라이어. 서플라이어 효과 발동. 우르나이트 들고 와. 그리고 엑시즈 소환. 듀가레스 꺼내. 듀가레스 효과 발동. 소재 두 개 빼주고 이 번 효과. 우르나이트 꺼내. 우르나이트 효과 다시 발동. 강철핵 보여주고 어... 월 꺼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내장을 소재로 해룡사 스컬데드. 스컬데드 효과 발동. 로우에 더블업 찬스. 이거 이렇게 하자. 고점 찍읍시다. 무, 무덤의 지명자하고 증지까지 보내자. 이거 스컬데드의 효과 발동. 여기서 베이고맥스를 일반 소환해줍니다. 베이고맥스의 효과 발동. 카게톤보그. 카게톤보그 특수 소환. 그리고 인보커. 인보커 효과 발동. 좋아. 여기서 우르나이트 꺼내고 우르나이트의 효과 다시 발동. 강철핵 보여주고 풀베리어 꺼내주고 여기서 질란티스 효과 발동. 오케이. 질란티스 효과 다 제외시켜주고 오케이. 우르나이트, 풀베리어, 인보커. 우르나이트 효과 다시 발동. 강철핵 보여주고 가디언 소환. 그리고 아나콘다 가주고 오케이.
묘지에 있는 버스 발동. 유니콘 꺼내주고, 일단은 아나콘다 효과 발동. 휴대 보내고, 요거 두 장 꺼내주고, 그 여기서 이제 생체스드를 날려버립니다. 풀 배리어로. 강철핵 되돌려버리면 이제 상대방의 필드에 소환되는 건 전부 무효. 무한포영 그냥 뒤집고 turn end. 뭐 쓰지 못함, 아마 쓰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금강핵 제외시켜서 내 필드 가, 코아키메일드 그 지키고, 그 다음에 turn end. 비용을 지불하지 않는다. 비용을 지불 안 해도 지금 금강핵 때문에 삽니다. 오케이. 요렇게 턴 넘겨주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와. 번개? 어? 일단은 피닉스가 <laughs> 효과 발동. 아니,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코아키메일 풀 배리어 파괴돼도 잔존 효과입니다. 어, 무효야. <laughs> 너 모르는구나. 너 모르는구나. 번개 맞아도 어 필드 위에 카드가 없어도 무효야 임마. 어? 어 무효야. 어 얘네 지금 아차 싶을 거야. 어 왜 아무것도 안 되지 하고. 엑시즈 아머? 이거 무효죠. 예, 무효입니다. 어, 두 개 제거해봐. 어 <laughs> 스드 잔존 효과야. 무효. 아, 급하죠. 엑시즈 아머 포트리스. 급할만해. 오케이. 그다음에 미옥의 새 발동하고, 엑시 소재 두 개 제거. 아, 안되죠. 아, 무효. 아제스 세우면 무한포용으로 막으면 되지. 나이트 랜서. 음, 무효야. 음, 안 아파. 어, 잠깐, 근데 포용 되돌아가는 건 좀 그런데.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일단 안 앉혔어. 안 앉혔는데, 아예 괜찮아, 괜찮아. 일단 강철에. 일단 스탠. 이 새끼 효, 적응 종료하고. 피닉스 가이. 참고로 이거 듀가레스 효과 때문에 main phase skip 됩니다. 예, main one skip 되고. 어... 미옥의 새를 먼저 부셔야 되죠. 미옥의 새를 부수고, 일단 부수고. 아, 미치킨 완성 감사합니다. 제가 또 밴을 메인 투 여기서 이제 코아키메일 소환, 코아키메일 우르나이트의 효과 발동, 강철에 보여주고 서플라이어, 서플라이어 효과 발동, 강철에 이제 우, 코아키메일로 들고 올 카드도 없네요 지금. 아니, 유니콘 꺼내고 유토피아 더블 가는 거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핫하게 가면 도발도 걸 수 있잖아. 하나 빼주고 더블업 찬스에 드래그너 마법을 먹어야지 어떻게든. 빼주고 아니면 그냥 맹독자포를 세워두는 것도 나아 보이는데 사실. 맹독자포로 가자 이거. 맹독자포가 더 좋겠다 이거. 맹독자포 효과 격파 호영 뒤집고 turn end. 오케이, 다시 부활. 후울이 지금 부술만 하지 않나? 바로 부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이거는 일단은 효과 발동 요렇게 부수고 효과 발동해주고 크라켄으로 세아민 부수고. 오케이, 좋아. 혹시 튠? 이거는 우라라 던져야죠. 오케이, 나가! 어, 이거지. 번개 맞아도 복구가 가능하다.